추자도 고림 낚시를 하기 위해서 추자도 하추자도로 나왔습니다. 하추자도에서 지금 동선배를 타고 이제 추자도 동섬으로 부속섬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표는 개린여로 들어가는 건데, 개린여에 사람이 많이 차 있으면은 이제 뭐 박미역섬이라든지 그 인근 섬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와, 개린여. 여기는 올 때마다 이게 있어요. 불장난한 거. 제가 전에 텐트 여기다 쳤었는데.
맞아.
진짜 무인도.
이 맛이죠.
와, 진짜 사방이 바다. 일단은 지금 날이 뜨거워서 챙겨온 마실 물이랑 음식들을 좀 그늘로 먼저 옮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 쇼핑 안 해도 되겠네. 으자. 으자. 반대로 여기? 지금 일단 섬 들어와서 부시리가 있나 한번 탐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탠딩 캠을 세워놓으려고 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액션 캠을 세워놔봤자 10분도 안 돼서 전원이 꺼져버려요. 그래서 지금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단조로운 장면이 잡히더라도 일단 bodycam으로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조에서 지금 나가는 물이어서 조금 기다리면 됩니다. 우와! 우와! 6자, 7자 되겠는데? 사이즈 괜찮은데? 선장님 말씀으로는 여기 무늬오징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없으면 오징어라도 가라앉히고 아, 이게 하필 카메라 꺼져 있을 때만 잡히네. 아, 무늬오징어 쳤어. 지금 카메라가 안 돌아가는 사이에 무늬오징어를 두 마리 잡아놨습니다. 항상 고기 잡을 때만 카메라가 꺼지는데, 그죠? 아, 이 낚시도 성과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지금 시간이 5시인데 조금 이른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이 무늬오징어 먹을 거예요. 딱 한 마리 죽은 거는 꽃게들이 다 뜯어먹고 있네. 일단 두 마리 사이즈가 뭐 똑같아서 일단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 그쪽으로 물어야 되는데 얘네를 먹물 쏘고 도망가는 것 봐. 물로 몰았다. 오케이. 우와, 우와, 빠르다. 잡았다. 으아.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1일차는 어찌저찌 텐트에서 이제 숙박? 네, 취침을 하고 지금은 5시 36분에 이제 기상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출 40분이 일출 시간이기 때문에 기상을 했는데, 일단은 지금 상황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2박 3일 고립 낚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조금 더 있어봤자 조과를 기대하기 힘들 만큼 이제 바람이 세게 불기 때문에 일단 급하게 일정을 변경해서 오늘 점심 12시에 나가는 걸로 일정을 변경했습니다. 어제도 낚시를 계속 진행을 했는데 사실 되게 운이 안 좋았어요. 고기 부시리도 잡고 무늬오징어도 잡고 여러 가지 어종을 잡았는데 하필 이제 카메라가 꺼져 있는 상황에서 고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고기를 잡는 장면은 사실 영상에 없었죠.
그래서 이제 남은 6시간 동안 한 고기 잡는 영상을 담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고 있는 동안 지금 옆에 섬들에 새로운 낚시꾼들이 많이 내렸어요. 와, 씨, 미끄럽다. 넘어지면 바로 이거 천국에서 맛있는 거 먹겠는데? 아, 씨, 이거 넘어지면 바로 어제 저녁에 먹은 부시리 만나러 바로 가는 건데? 오늘은 꼭 나와라. 물려나왔다. 히트! 걸었다. 우와! 우와, 뜨거운다. 우와! 일로와. 지금 배에도 바늘이 바뀌었고 제대로 바뀌었다. 우와! <coughs> 미스바이트. 미스바이트 히트! 우와! 아이, 작다. 우와.
히트! 우와. 와, 와, 진짜 업이다. 이건 진짜 작네. 아유, 이거 가라. 히트! 아, 던지자마자 바로 물어버리네. 우와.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우와, 잘 무네. 히트! 와, 던지면 바로 무네. 와, 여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이번에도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저는 이제 추자도 개린여에서 나갈 준비를 다 마치고 저희 태우러 오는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2박 3일 고립 낚시를 이제 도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오후부터 기상이 안 좋아지는 걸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좀 아쉽게도 1박 2일 일정으로 마무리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점심 1시쯤에 들어와서 이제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니까 거의 24시간 정도 지금 여기 추자도 개린여 섬에서 생활을 한 것 같아요. 텐트도 치고 잡은 생선이나 오징어로 자급자족해서 생활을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부시리 방어도 많고 무늬오징어도 많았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챙겨온 식량과 이제 직접 잡은 어자원들로 충분히 풍족하게 끼니도 때우고 휴식을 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다양한 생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자연 경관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더 열심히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자도 여객선 터미널 배합실. 추자도 복지 뭐야? 아니네. 300원 넣어야 되는 거였네. 와, 속세 맛. 와, 속세 맛.
군대에서 많이 먹었는데.
<laughs> 쉬운 싸움이었습니다.